빠진 것 같아.
많이 빠졌지.
아니, 어제 비가 많이 왔는데.
안녕하세요, 돌이TV 이준호입니다. 자, 오늘 일요일인데요. 어제 장마비가 이제 시작이 됐거든요. 그래서 백곡 우리 투망 허용지역에 물이 얼마나 내려가나, 뭐 비가 많이 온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개울물이 좀 뒤집어졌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늘 우리 지인들하고 투망을 또 던져갖고 어죽국수를 한번 해먹으려고 지금 막 백곡 상류 쪽으로 가고 있는데요. 오늘 백곡의 허용지역이 어디서부터 시작인지 좀 알려드리고 그 밑에 초입에서 투망을 쳐서 한번 물고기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존경하는 우리 이상백 이장님하고 저의 스승님 남구현 회장님하고 또 친구분 명희 형님 이렇게 해서 넷이서 옛날 동심으로 들어가서 손으로 물고기도 움키고 하신다는데, 저는 그 전설의 이투망 실력을 보여드리고 해서 한번 고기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백곡 투망 칠 수 있는 허용지역 초입에 왔는데요. 자, 물이 많이 안 내려가네요. 자, 어제 비가 좀 와갖고 물이 많이 흐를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뭐 물이 많이 안 흘러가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저 멀리 외국인들이 또 투망을 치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이 다리 건너가 바로 백곡면 소재지거든요. 여기서 이제 오른쪽 출렁다리 보이는데 거기에 외국인들이 투망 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왼쪽이 저수지 상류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백곡에 도착을 했고요. 제 뒤로가 백곡면 소재지고요. 저 오른쪽은 미호종개 서식지라 저기는 불법이에요. 이 다리부터가 허용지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다리 기준으로 해서 왼쪽 편 저쪽이 저 허용지역이거든요. 거기서부터 백곡 초등학교까지가 허용지역이니까요. 요 백곡면 소재지 가기 전에 다리를 기준으로 해서 다리 위부터는 요 투망을 쳐도 불법이 아니라는 거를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자, 저 밑으로 내려가서 한번 투망을 던져 보겠습니다. 자, 오래간만에 왔는데 투망을 한번 던져볼게요.
전설의 투망.
생각보다 뭐 깊은데.
어, 좋았어.
아유, 아, 모래무지 잡혔네 그래도.
오래보지?
그래도 모래무지 잡혔어. 야, 아우, 철사들 이렇게 많어 여기.
아이고, 야.
저 연못에 넣으려면 잘 살려보려고.
야, 모래무지, 모래무지.
인공호흡도 하고, 인공호흡. <laughs> 자, 여기서 한 번만 더 던져보고 저 낙차 밑으로 가겠습니다. 고기가 별로 안 나와요. 오, 많이 많이 걸린 것 같은데 이번에? 오, 와!
어, 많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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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뭐야 이게? 와, 이거 뭐야? 어이, 뭐 이거?
대박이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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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와, 이거 뭐야 이거?
야,
아니 이거
이거 뭐요? 잉어요?
아니 이거 누치 아니에요, 누치?
누치요?
여기 없는 물고기인데 이거?
야, 야,
어, 깜짝이야.
이거 또 먹는 거야?
어우,
응?
요 구멍으로 다 들어가네.
이게
야,
자기야, 이 구멍.
강물고기야, 강물고기.
쫄리 들어갔어.
자리야, 어, 잡아, 잡아.
와, 아니, 야, 나 여기 살면서 저 물고기 처음 보네.
이거 이제 참. 이야,
자, 이게 강에 있는 물고기인데 이게 누치라는 거예요, 누치.
아, 누치.
제가 어려서부터 이렇게 투망을 오래 쳤어도 이 물고기 잡은 건 처음이에요.
아이고. 야, 아, 그래요?
오, 누치.
와, 파이팅!
아, 요번에는 누치 3마리.
이 마리. 어, 기름이 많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아까 눈 멀은 거였었나봐, 누치. 야, 이거 털고서 저 밑으로, 저 보 밑으로 가자고.
아, 이거 불고기.
피레미는 엄청 많이 나오네.
불고기 있어, 불고기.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가 이제 제가 가지런해.
아, 그래, 그래.
죽기만 해줘.
야, 올라가서.
자, 여기서 생각지도 않게 누치를 다 잡았는데요. 저 자리를 이동해갖고 저 보 밑으로 가서 잡자고요. 저 외국인들 좀 투망 많이 치고 있으니까 가보자고.
저쪽.
자, 들고 가보시죠. 자.
어.
아이고. 저기 어디로 하는 거야, 어디?
누치 있네, 여기.
걸리는 거 저쪽에 걸리고.
와, 대박.
저는 여기서는 잘 안 치고
아이고, 이렇게 많이 잡았어요.
네.
뭘로 잡으신 거예요?
쪽대.
투마. 투마?
저희는 이쪽에서 잡았어요, 이쪽에서.
이런 메기 처음 봤어요, 이거. 이거 뭐예요? 메기.
메기, 메기, 메기.
메기?
아니, 자, 여기 제 거 유튜브 방송을 보고 투망 치러 오신 것 같은데요. 자, 저는 이 장소에서는 잘 안 치는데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자, 화이팅! 야, 우리도 괜찮다.
배스.
아, 여기, 여기, 여기.
배스. 돌이TV요, 돌이. 돌이. 돌이.
돌이TV.
이건 이제 대한투망협회 회원 모자. 어우, 맥이 큰 거 잡으셨네. 아니, 제가 여기 고향인데요. 어려서부터 이걸 한 번도 못 봤거든요. 아니, 저 어려서부터 여기 투망을 쳤는데 이거 처음 봐요.
이 그치?
네. 네. 엄청 크던데 우리 엊그제 잡았어요. 이거.
잡았어요?
네.
이거 뭐야?
먹는 거. 네. 자, 저 밑에 한번. 자, 이렇게 소용돌이 도는데 이런데 큰 고기가. 자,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오래 못 잡고.
가도 되겠다, 가도 되겠어. 아우, 너무 많이 잡힌다.
야, 대박이다, 대박.
똘붕어 같아, 똘붕어.
아이고, 블루길 왜 이렇게 많어?
블루길이구나.
예?
배스랑 블루길이네요.
아, 그 블루길 좀 먹어요?
네, 맛있어요.
나는 그냥 다 버리.
블루길 큰 거.
아니, 버리는 게 어디 있어.
블루길하고 배스하고 전부 다 맛있는 고기들이라고.
아, 거기 이거 양식하려고 들여왔던 고기잖아요, 이거.
도리뱅뱅이 하면 맛있는데. 그러니까.
모래모지.
그러니까.
야, 물 폭포 그 사이에 들어가 있네. <laughs> 저 사이에.
아유, 그 안에 어떻게 들어가서.
저 안에 들어가.
여기 그 앞에만 던지고 가자. 자, 너무 많이 잡아도 안 되니까 이 앞에서 딱 한 번만 치고 가보겠습니다. 자, 인담이 잡았다고 이런 데. 자, 자, 다음에 또 놀러 오시고요. 가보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자, 백곡에서 투망 쳐갖고 잡은 거거든요. 자, 이거 손질을 해갖고 매운탕으로 한번 끓이겠습니다. 어우, 엄청 크네. 어우, 비닐 봐. 자, 무하고 마늘, 다대기 다 넣고요. 이게 매운 고춧가루거든요. 자, 매운 고춧가루 딱 풀어서 확 끓으면 돼요. 아우, 이 누치가 엄청나게 커요. 오. 요 준비해놓은 요 야채를 다 이제 몽창 집어넣을 거거든요. 그 전에 몸에 중금속을 빼주는 숙주 넣고, 자, 두부 건져 먹을 게 있어야 되니까 두부도 좀 넣고, 이게 이제 비린내 잡아주는 깻잎이거든요. 깻잎, 쑥갓, 대파, 그리고 청양고추.
오늘 그래도
우선 이거
성공적으로 오늘 잘했어.
저기 다 익었거든요. 한번 건져서 드셔보세요.
야, 그 왕건이 그거 어떻게 해서 이게 잘라서 넣었어?
처음에 통째로 넣었다가 너무 커갖고 잘랐어요, 가위로.
어. 아, 잘라서 넣었어? 그래요. 야, 잘했어.
수프는 언제쯤 나와?
네?
자, 자, 수고했어요.
수프를 지금 넣어도 될걸요? 근데 우선 맛을 먼저 보죠.
자, 우리
원액 맛을 봐야지, 원액.
전설의 이 도망 오늘 고생하셨어.
그리고 아니, 누치가 백곡 제가 어려서부터 투망을 그렇게 쳐도 처음 잡아본 거예요. 처음 잡아서. 이거 강에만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맥주 땄어.
국물 맛을 한번 보고.
그거 따야지.
아우, 아유, 옳지 않아요 그거.
아니, 이빨 다쳐,
아이고, 이빨 나가면 어떻게 시나.
너 완전 생이 아니야. 응? 됐어.
한번 국물 맛 한번 보셔봐.
자, 우리 한, 오,
근데
매워.
자, 한 잔.
소주 한 잔 안 하세요? 자, 아이고, 고기 잡느냐고 고생하셨어요.
자, 자, 수고했어요.
자, 한잔 하시고.
자, 우리 이 동화 화이팅!
자, 준호도 고생했어. 한잔해.
<laughs>
어우.
야, 그 아까 거기서 칠 때 그 걔들 잘 아는 애들이야? 모르는 애들이지?
아니,
에이지에서 왔나?
저기 조치원인가 왔다 했죠, 조치원.
아, 조치원에서 왔대요?
조치원?
아, 조치원인가 어디서 왔는데, 제가 유튜브 영상 올린 거 백곡에 허용 지역이 있다는 걸 보고서 왔대잖아요.
응. 응. 아, 그래요?
그래갖고 반가워갖고 제가 영상 올린 거 보고 왔다는 거예요, 그분들이.
야, 유튜브. 음. 아, 그래?
예.
야, 그래, 유튜브가 보니까 뭐 이게 보통 저기 아니네. 응?
그러니까 저기 괴산하고 충주 이런 데 마냥 현수막을 좀 걸고 여긴 투망을 쳐도 된다고 이렇게 홍보를 해야 관광객들이 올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엄청 반갑더라고. 유튜브 방송 보고 왔다 그래갖고.
아, 그랬구나.
아, 이만큼 제가 진천을 위해서 홍보를 해놓은 거예요, 제가.
많이 먹어. 오늘,
명예원이 이거 몸통, 누치, 어우.
그래도
누치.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것 같아서 내가 데리고 왔지.
아, 잘하셨어요.
아이고, 그래.
양동이도 잘 들고 다니시는데. 그 누치 그 가시 많아요?
야.
아니, 좀 뺏어 먹었네.
이거?
누치가 가시가 많은 걸로 알고 있었는데, 치리하고.
아, 가시가 많은 거야?
아, 이거 많다.
이게 주로 누치 아니에요, 이거?
예, 누치. 아, 장가시가 있네.
뭐.
예? 그리고 이거 누치가 가시가 많은 걸로 알고 있었는데, 치리 아시잖아요.
음,
치리도 그거 잘 먹어야 돼요. 저기 버리겠다, 이거. 어유, 그래도 생선 토막 같은데, 저기.
음,
고기가 원래 커갖고, 어우, 쫄깃쫄깃하네.
음, 음. 맛있다. 음,
어우, 잘 끓네.
음,
국물이 아주. 이제 국수하고 좀 넣을까요? 라면하고?
그래.
아, 이게,
그전엔 누치를 못 봤다 이거지, 여기서.
아우, 어려서, 그렇게 제가 중학교 때부터 투망을 쳤는데, 이 누치라는 고기를 잡아본 적이 없어요.
어. 어. 어.
음,
자, 이렇게 해서 촥!
음.
국물에 넣고, 여기 어느 정도 퍼진 다음에 저기를 넣는 거예요, 라면. 그래도 이 국수하고 라면이 섞여야지 맛있어, 이게 뭐지. 아우, 백곡에 올라가서 우리
아이고.
백원선 회장님하고 투망을 쳤는데 생각지도 않게 큰 누치를 잡았거든요. 근데 맛이 있긴 있네요. 가시는 좀 있지만. 자, 어우, 이제 국수 들어갔으니까 이제 라면 한 두 개만 넣을까요?
큰 누치가 이만치 않지, 이만하지. 큰 누치가 이만했잖아.
아니, 아까 그 사람들 더 큰 거 잡았대잖아요.
메기.
아, 내기 말고.
아, 누치 잡았는데 이제 놓아줬다고?
아니, 어제, 그러니까 이틀 됐나 봐요, 그 사람들.
아, 요즘 봤나?
50cm가 넘는데잖아요, 저기 누치가.
뭐가 50cm가.
누치.
누치가 원래 긴 거는, 아, 걔들 어제도 왔었대요?
어제 잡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제 와갖고 이틀째 이제 잡는 것 같아요.
응.
근데 오늘은 그 메기를 큰 걸 잡았더라고, 메기.
아, 글쎄.
이제 면이 익었나 한번 먹어볼게요.
그 컵만 먹고 가는
아유, 그럼요. 자, 이제 국수하고 라면이 이제 익은 것 같거든요.
그래, 아이, 그냥.
자, 이렇게 한번 맛을 보고. 아, 익었어요. 드셔. 뼈 엉신 거는 다 꺼내놓으셔. 그냥 찔려요 또. <laughs> 괜히 또. 옛날 어죽맛 그 나네. 어때요, 형님? 영형님.
아주 왔다네.
왔다지? 그리고 또 이 제 자랑이 아니라 제가 이 투망도 잘 치지만 이 어죽도 잘 끓여요, 제가. 남들이 그러는데 다 맛있대요. <laughs> 스프 맛이라 그랬나? <laughs> 스프 맛.
내가 근데 인정하지, 내가.
아, 근데 맛있잖아요, 맛있기는. 아, 맛없다면 다음부터 안 하려고. <laughs> 자, 아우, 그냥 개눈 감추듯이 면이 딱 사라졌네. 자, 오늘 오래간만에 우리 백원선 회장님하고 형님하고 우리 이장님하고 백곡 가서 투망 쳐갖고 진짜 생각지도 않게 누치도 잡고 해갖고 이렇게 매운탕 어죽국수를 해먹었는데 너무 맛있고요. 가끔가다 이렇게 해먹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저희가 이제 또 다음 주에 백두산이 뭐 2025년도에 폭발할 수도 있다는데 폭발하기 전에 답사를 한번 가려고 이제 계획을 잡고 있거든요. 자, 백두산 가갖고 그 백두산 그 모습하고 그 주위에 뭐 음식 문화 이런 것도 해갖고 한번 자세하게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자, 자, 우리, 그래.
자, 우리 아유, 자, 우리 백두산 탐방을 왜?
자, 예.
자, 준호야 한 잔 더 해. 아이고,
아,
아유.
아, 좋아.
이거 누치 가시가 좀 많은데 이거 믹서기로 그냥 다 갈면 딱 갈리겠는데 이거.
아유, 내 목에 걸리면 아주 골치 아파.
아유, 그렇게 해서 믹서기로 그냥 싹 갈아야지.
아, 난 그만 먹어야 돼.
야, 오늘 그 성우.
다 드시고.
아니, 조금만 더 먹고.
<laughs> 좀.